좋습니다, 써니보이. 자, 오늘은 아케인 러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게임이냐, 카드 전략 게임이에요. 예. 자신의 카드를 내면서 이제 전략적으로 싸우는 건데 또 자동 전투다 보니까 이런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 있다면은 겁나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혹시 해보실 분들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게임을 다운로드하거나 아니면 화면에 QR코드를 스캔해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뭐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둘 다 가능하니까 예, 편하시게 하면 될 것 같고. 오케이, 그러면은 게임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 이렇게 고블린 좀 이상하게 생긴 고블린 있는데 얘가 이제 딜러입니다. 저는 이 고블린 딜러밖에 일단 쓸 수가 없고요. 이게 조금 더 하다 보면은 뭐 알아서 잠금 해지가 된답니다. 이렇게 각 딜러마다 특정 종족이 있는데 제가 쓰는 이 딜러, 얘는 뭐 오크, 드워프, 언데드 뭐 여러 가지 종족이 있다. 그래서 오늘 이 종족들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바로 메인 배틀, 로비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총 16명이 참여해가지고 그룹이 두 개로 나뉘어서 그 그룹의 상위 4명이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자, 일단 뭐 파일 페이트 헤럴드 이름 겁나 기네. 일단 얘 못생겼는데 유닛의 데미지가 1 증가한다. 다음 턴까지 유닛이 장벽을 얻는다. 일단 장벽 가겠습니다. 일단 제 닉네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발 한 번만 져주세요. 여기 한 번만 져주세요 그냥. 아, 이거 고르는 거예요. 예, 여기 상점이 있는데 이 상점에서 카드를 골라야 된다. 근데 참 더럽게 안 좋아. 초반이라 그런지 그냥 뭐 좀 별로인 카드밖에 없는데, 골드 채굴. 다음번 새로 고친 비용이 1 감소합니다. 아, 근데 이거 좋은 점이 이거는 뭐 실시간이 아닙니다. 이거는 상대방의 덱을 상대하는 거라서 이게 뭐 천천히 해도 됩니다. 시간 제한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계속 이러고 있어도 된다. 그냥 가만히 자고 있어도 게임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서 새로 고침이라는 이제 상점 새로 고침이죠. 카드가 마음에 안 들면 새로 고침할 수 있습니다. 대신 골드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상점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데미지 얻는다. 개꿀이네. 그럼 이거 해야지. 데미지랑 방어 두 개 다 얻는 거구나. 그럼 가야지 이걸로. 일단 처음에는 한 개밖에 못 사니까 이거로 가겠습니다. 뭐 얘가 죽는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일단 무승부죠 역시. 혹시 제발 한 번만 져주세요. 1위 하고 있고 나이스. 아니네. 아 뭐야. 아 뭐야. 자, 두 번째 턴 왔죠?
Once I tried to teach it.
여기 한 번 떴었네 이거. 근데 이게 골드가 4개라서 지금 왼쪽 보시면은 화살표 보이죠?
He got too excited with all the shiny cards and ate the whole deck.
이거 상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하면서 좋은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그냥 동전 4개로 업그레이드 가겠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또 업그레이드 하면 뭐 주거든요 아이템. 맥주로 한 개 얻습니다. 이제 맥주는 공격력 올려주는 거고. 아니 둘 다 공격력이잖아. 그냥 이거 해 그냥. 뭔 맥주야. 자, 아무튼 이러면 동전 다 썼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나 동전 다 쓴 거 맞지? 상점 업그레이드 했잖아. 오케이. 자, 이러면은 그래도 이겼네? 이게 왜 이기는 거야 근데? 이게 지금 1등이라고? 오케이. 자, 이러면은 상점 업그레이드는 힘들고 지금 또 뭔가를 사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도발. 뭔 도발이야. 능력이 없네. 다음 턴에 1코인 얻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능력 있는 게 낫지. 이거는 뭐 도발이 뭐야. 뭔 도발. 도발하면 오히려 안 좋지. 맥주를 두 개 얻습니다. 아, 근데 이건 구리인데 이거 왜 구린 카드도 그냥 다 3코인이에요. 예. 그냥 뭐 좋든 구리든 다 3코인이라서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거. 이러면은 어쨌든 5코인 남았으니까 그냥 돌릴까? 뭔가 다 마음에 안 들어.
오케이. 그렇게 이제 2스타 쓰는 게 낫겠지 그래도. 자, 집행자 우르크 생긴 게 마음에 안 돼. 그래도 공격력 얻는 게 낫겠죠. 자, 배치 시켜주고. 그리고 코인이 하나 남았으니까 새로 고침. 그리고 이게 마음에 들면은 이게 얼음 눌러가지고 얼려버린다. 그럼 다음 턴에 이 아이템을 살 수가 있다. 사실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제발 한 번만 져주세요. 야, 4대2는 아니지. 와, 잠깐만. 이걸 이긴다고? 뭐야, 쟤 왜 다시 살았어? 아니, 뭐 부활까지 해, 저거? 아씨. 근데 이긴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걔 어거지로 그냥 이겨버리네. 자, 뭐 드래곤같이 생겨났거든요 이거 뭐. 뭐 드래곤 길들이기도 아니고. 일단 패스. 파샷. 아, 자, 오크 왜 이렇게 많냐 근데? 드레이크 차 뭐 이건 뭐야? 드래곤을 플레이하면 다른 아군 드래곤이 공격력 방어력 얻습니다. 이게 드래곤이잖아. 그럼 6코인이니까 그냥 이렇게 두 개 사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이러면은 이 드래곤이 공격력 방어력 얻겠죠? 드래곤 맞지 근데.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바로 갑시다. 자, 이 정도면 충분하죠? 아씨 뭐야, 드래곤 두 마리라고? 아 잠깐만, 뭐 드래곤밖에 없어 근데. 근데 업그레이드 시켜준 얘가 없네. 이러면 이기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공격력 겁나 센데 체력이 없네 쟤는. 오케이, 일단 상위 4명까지 됐어. 상위 4명 돼야 지금 다음 스테이지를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골라야 되거든요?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아, 이러면 그냥 상점 업그레이드. 그렇지, 여기서 하나 더 얻을 수 있으니까. 그렇지. HP가 가장 높은 유닛의 데미지 4 증가. 맥주로 한 게 없습니다. 맥주 필요 없다고. 네, 맥주는 뭐 집에 가서 그냥 마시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은 동전이 2개라서 하나를 팔고 그냥 하나 더 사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이거를 팔까 그냥? 고민되네 이거. 딱히 뭐 별 차이가 없는데. 이러면 그냥 새로 고침. 드래곤. 얘도 드래곤이잖아. 오케이, 얼려. 자, 동전 한 개 버리고 그냥 갑시다. 아, 뭐 드래곤이야 얘도. 아, 진짜. 뭐야 이거는 뭐 해골 무덤이야? 어? 잠깐만. 설마? 이거 이겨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엥? 아니 뭐 좀비가 튀어나와 갑자기. 아, 그래도 상위 4명? 아니야? 아, What? 이제 한 판만 더 합시다. 아니 내가 9등이라고? 자, 다크라이더. 상점에 있는 유닛의 스탯을 2, 2로 설정한 후 손에 추가합니다. 이거 아까 했으니까 다크라이더 갑시다. 뭐야, 아까 걔 맞지? 마음에 드네 생긴 게. 투투키 뭐야 저거. 저 AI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사람인 것 같고요 이거. 한국인을 만나네. 오케이. 자, 일단 만납시다. 얘 뭔가 있어 보이는데? 아, 부활. 그래 아까 얘. 응? 얘 때문에 이렇게 망해버렸잖아 이거. 바로 구매. 자, 바로 갑니다 그냥. 얘만 있으면 일단 1000라운드는 이겨. 와, 뭐야 이거.
아, 배치를 안 했네. 아, 망할. 이런 실수를 할 수도 있죠, 사람이면. 예. 사람이면 이런 실수 충분히 합니다. 뭐 어쨌든 처음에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 예. 나중에 중요하지. 처음에 맞는다고 별로 달라지는 것도 없습니다. 자, 배치해주고 이러면은 일단 한 대 더 맞으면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상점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나? 아, 애매하네. 근데 이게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이게 초반에. 아니다, 다음에 하자. 한번 새로 고침. 아, 뭐야, 이게 부활 유닛을 한 명 소환합니다. 또 부활, 그래, 부활 컨셉 가 그냥. 그냥 겁나 부활해 그냥. 그냥 저는 물량으로 승부 보겠습니다 이번에. 그렇지. 야, 이렇게 되면은 죽어도 한 더 생긴다고. 어딜 지금. 자, 3그룹 스테이지가 종료될까지 남은 라운드. 아, 3라운드 남았다는 것 같거든요. 3라운드 안에 일단은 상위 4명 안에 들어야 돼 이거 지금. 자, 또 부활 있네 이거. 아, 또 가야지 그러면. 아, 근데 약간 이번엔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상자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이거는 무조건 데미지 증가합니다. 다 비슷해요. 뭐 그 차이 없습니다 별로. 아, 잠깐만, 이거 증가하면 안 되는데. 아, 아니, 내가 이거 팔려고 했는데, 아, 이게 증가시켜버리네. 새로 고침. 이번 판도 개 망한 것 같죠? 일단 가보겠습니다. 진짜 아직 몰라. 아직 희망 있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니, 물량 승부인데 니가 더 많으면 어떡해. 야, 뚫어 뚫어. 와. 아, 이거 설마 이거 지나? 아직 두 번만 더 하면 된다. 진짜 몰라 이거. 이거 뭐야? 저주받은 유닛의 데미지가 2 증가합니다. 얘 지금 딱 봐도 저주받았잖아. 그렇지? 저주받았으면은 증가해야죠. 아, 근데 3이면은 아, 애매한데? 장벽을 해야 되나? 아군의 데미지가 2, 이거 하자 이거. 이거 바로 배치시켜가지고 이번 진짜 물량으로 이번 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아, 잠깐만, 데미지 왜 이렇게 세지? 그자 물량 승부하면 돼. 이제 데미지 별로 안 중요해 지금. 어차피 뭐 그냥 한 방에 죽더만. 자, 바로 갑니다. 그렇지. 자, 쟤 잡고, 그렇지. 체력 겁나 없어요 지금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간다. 자, 지금 한 라운드 남았거든요. 여기서 무조건 이게 올라간다 이거. 아까처럼 구등할 순 없다 진짜로. 잠깐만, 이거는 여기서 상점은 에바고, 아, 저주받는 유닛 데미지가 2 증가합니다. 이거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솔직히. 또 같은 게 이게 3개 있으면은 합체가 되면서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여기서 같은 거 나오길 빌어야 됩니다. 아, 망할. 아. 저주에 걸린 유닛 소환 때마다 오케이 이거 하자. 저주 컨셉 가 그냥. 널 저주한다 이 자식아. 자, 가자. 부활했고. 오케이, 쟤는 뭐 부활 그딴 거 없습니다. 자, 물량 승부 이러면 이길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저의 두뇌 싸움으로 지금 완벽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4등 좋았어. 턱걸이. 자, 이렇게 된다면은 마지막 스테이지. 예. 상대 그룹 상위 4명하고 이제 붙게 되는 거죠. 아, 근데 이건 뭐 상점은 뭐 업그레이드 해도 왜 이딴 거밖에 안 되지? 조금 에바긴 한데. 상점 업그레이드 하면 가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한번 가야 돼 이거는. 아직 시간 좀 남았으니까 일단 한번 갑시다. HP가 가장 높은 유닛 데미지 다 증가합니다. 유닛 판매하면 맥주란 게 없습니다. 근데 솔직히 판매할 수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이거 하겠습니다.
그리고 뭘 팔지? 일단 새로 고침 한번 하고 어차피 팔 거니까 한번 새로 고침해주고, 저주받음. 오케이, 저주받은 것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뭘 파냐가 중요한데 솔직히 이거 구리긴 한데 좀. 아, 애매하네. 근데 이 꼽사리 뭐야? 아니, 다 지금 뭐 저주받은 애들인데 얘 혼자 꼽사리 지리거든요? 이거 뺍니다. 자, 그리고 요리사, 흑백 요리사 바로 배치. 그렇지. 이거 뭐야? 아, 맥주. 그래. 이거 일단 오래 쓸 것 같은 애한테, 얘한테 업그레이드 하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완벽한 저주 컨셉 덱 됐거든요? 뭐 상대도 비슷한데 아까? 아니, 제 꼽사리 쟤 왜 넣었어, 저 고블린. 자, 부활해주고. 아, 쟤도 부활하네. 아, 잠깐만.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이번에? 제발. 아니, 뭐 지금 거미는 뭐야 저거. 아, 뭐 상어까지 튀어나와 무슨. 아니, 어이가 없네. 갑자기 뭐 동물들이 튀어나와. 두 개 남았어요 이거. 자, 여기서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어쨌든 하트가 두 개 남았단 말이에요. 이러면 그냥 상점 업그레이드를 한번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두개골 분쇄기 이름 보소. 교전에서 승리한 후 티어 3 유닛 이걸로 합시다. 승리할 거니까 뭐 어차피 새로 고침만 해주고. 뭐 나쁘진 않은데 이 컨셉하고 안 맞거든요. 그냥 갑니다. 컨셉 맞는 걸로 가야지 끝까지. 자, 이러 몰라 이거. 나 업그레이드 했다 이놈아. 아, 물론 승리해야 돼. 여기서 승리해야 돼 제발. 그치? 잠깐만, 3대3? 하지만 난 부활이 있죠. 어? 어딜 지금 어딜 이 좀비덱 앞에서 감히. 상점 티어 나만 지금 4tier야. 좋았어. 자, 그러면 지금 저만 좋은 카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
Okay, I'm officially impressed, but don't get used to it.
자, 또 떴죠 흑백 요리사. 이건 뭐야? 아, one coin 얻기. 오케이, 이런 게 있었어? 얻어. 자, 이러면 일단 또 새로 고침해 주면서, 아, 근데 이거 지금 약간 4tier긴 하거든요? 별 4개라 가지고. 근데 한번 컨셉을 끝까지 잡고 가야 됩니다. 잠깐만. 동전이 9개거든? 여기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한다면? 그럼 다음에 엄청난 게 나오겠지. 오케이, 바로 가자. 12번 공격한 후 골든 유닛 한 개 얻습니다. 내 유닛들에게 음료와 1+1을 제공하세요. 아, 2+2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너무 한 개만 되는 건가? 아, 근데 유닛은 바꿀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가겠습니다. 와일드 슬래시. 자, 바로 가자. 근데 이번엔 상점 업그레이드만 해가지고 질 것 같긴 해 솔직히. 좀 빡센데 이거? 아, 이게 딱 봐도 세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뭐 체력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상대. 자, 그렇지. 아, 공격력이 좀 세. 아니, 부활 왜 안 해? 근데 한 거야? 아, 다 죽었네. <laughs> 한 개 남았다. 잠깐만. 그쵸, 나만 지금 상점 티어 5개야. 이러면은 나만 지리는 카드 뽑으면 된다고. 아니, 뭐야 이거. 지리는 카드가 아닌데 이거? 이거 뭐야? 어? 다른 언데드아군 한 명에게 죽음. 소환은 유닛에게 저주를 겁니다. 오케이, 일단 저주면 그냥 잡고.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저주 있으면 그냥 잡고 간다. 자, 이제 목숨 하나밖에 없거든요. 다 써야 돼 여기서. 상점도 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지금. 아니, 뭐 이딴 것만 또. 아, 진짜. 아, 이거 아니지. 빨리 흑백 요리사 내놔라. 아까 상어인데? 아, 저주받은 거네?
근데 지금 여기서 새로운 걸 넣기에는 좀 애매한데, 여기서 두 마리 가지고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되거든요. 아, 근데 얘 살짝 별로긴 해. 얘를 빼고 얘를 넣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솔직히. 근데 일단은 얘랑 흑백 요리사까지 얻으면은 두 개 full up 되거든요. 그게 한번 나오길 빌어봅시다. 나온다 분명. 아니 이게 나오면 어떡해. 이게 뭐야 이건 또. 아니 제발 나와라. 오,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자, 그럼 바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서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넣을 수 있죠? 장벽 필요 없고. 이건 뭐야 이거 괜찮다. 오케이 저주. 또 저주야. <laughs> 저주면 그냥 믿고 간다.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내가 산 거지? 근데 이것도 지금 살짝 구리긴 해. 근데 여기서 하도 나온다면? 오케이. 일단은 새로 고치면 걔 망했고요. 자, 이러면 하나 팔아야 되는데. 아, 이거 팔아야 돼 일단. 이거 팔고 이거 배치시켜야죠. 유닛 한 명이 1+1. 오케이. 이거는 뭐 솔직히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얘한테 해주고, 얘도 지금 뭐 배치해봤자 별로 이득은 없거든요. 솔직히 뭐 이거를 빼나 뭐 이거를 빼나 뭐. 근데 이것보단 이게 나으려나? 얘가 체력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얘 팔고 흑백 요리사 갑니다. 좋아요. 오케이, 또 배치시켜주고. 자, 또 맥주 또 마셔 니. 니 또 마셔 그냥. 자, 새로 고침. 이번에 살 수도 있어. 오케이, 구린 것만 나왔네. 좋았어. 자, 이거 지면 이제 말이 안 된다. 난 최선을 다했어. 뭐야 씨. 야 잠깐, 공격력 뭐야 저거. 아니 65라고 공격력이? 괜찮아, 물량이 있어. 그래 체력 겁나 약하네. 뭐야. 아 잠깐만, 체력 12 에반데. 아 형님 제발. 형님 형님 형님. 아니면 65야. 오케이. 하지만 여러분들이라면은 이 게임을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QR코드를 스캔해서 게임을 다운로드 하시기 바랍니다. 눈을 뜨세요 용사여. 아케인 러쉬.